수형도를 이용하는 경우, 이건 이제 특별한 규칙이 없거나 뭐 그 규칙이 보이지 않을 때 경우의 수를 일일이 이제 구한다는 건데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1, 2, 3, 4가 있는데 1, 2, 3, 4 밑에 여기 있는 이게 각자 그 자리에 들어올 수 없다는 거지. 그러니까 A1 밑에 1이 올 수 없는 거고, 그 다음에 A2 밑에 2가 올 수 없는 거고, A3 밑에 3이 올 수 없는 거고, 뭐 이런 식이 된다는 거지. 이렇게 올 수 없을 때 나타내라는 거지. 여기는 얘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한다라고 생각하면 전부 다 이제 써야겠지. 이게 이제 A1 밑에 2가 왔다라고 생각한다면 A2에 이제 올 수 있는 숫자를 생각하는 거야. A2 얘는 이제 1이 올 수 있고, 그 다음에 3이 올 수 있고, 그 다음에 4가 올 수 있겠지. 이렇게 이제 경우를 나눠서 전부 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 이제 맞는 건데, 여기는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완전 순열이라고 한다. 완전 순열 또는 교란 순열 이렇게도 말해. 시험에는 자주 나오는 거야. 이 형태가 지금 이 형태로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, 함수 같은 경우는 지금 fx가 뭐 x가 아니다, 또는 이게 어떤 게 똑같이 아니다라고 해도 상관이 없고 특정한 것이 아니라고 해도 상관없어. 될 수 없는 게 정해지는 경우는 항상 여기 있는 이걸 생각하면 되는 거야. 어떤 특정한 값이 정해졌는데 얘 밑에는 어떤 특정한 게 올 수 없다, 얘 밑에도 마찬가지 특정한 게 올 수 없다 라고 생각하면 여기에 있는 이걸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원소가 두 개 있을 때부터 한번 생각해 볼게. 자, A1하고 A2가 있어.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자. A라고 하고 B 이렇게. A 밑에 small a가 올 수 없는 거고 B가 올 수 없을 때를 생각을 하는 거지. 원소가 두 개일 때야. 그러니까 그때는 나올 수 있는 경우가 BA 이렇게 나올 수 없지. 이거를 A2라고 하고 이건 딱 한 가지 존재하는 거지. 그러면 이제 A, B, C 원소가 3개일 때를 생각해 보자. 원소가 3개가 될 때는 이 A 밑에 지금 올 수 있는 게 B하고 C가 올 수 있겠지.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B 밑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C가 들어가는 거고 A가 이렇게 들어가겠지. 그 다음에 여기 C가 왔으니까 A가 오는 거고 A가 B 이렇게. 이거는 금방 할 수 있는 거야. 여기까지는. 이거는 몇 개가 된다? 두 개가 되는 거지. 이제 네 개가 될 때는 A, B, C, D 이렇게 쓰는 건데, 이거 마찬가지야. A 밑에 이제 만약에 B가 왔다라고 한다면 B 다음에 올 수 있는 문자는 A가 올 수도 있는 거고 A 빼고 이제 나머지가 올 수도 있는 거지. A가 오지 않는다는 거야. 그러니까 그러면 만약에 이제 B 밑에 A가 왔다라고 한다면 여기 밑에는 이제 C하고 D가 배치가 되는 건데, 그때는 방금 했던 여기는 이거랑 똑같은 경우가 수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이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A2가 되는 거야. 즉 다시 말하면 1이 되는 거지. A 밑에 A가 왔을 때는 이 경우가 나온다는 거야. 그 다음에 B 밑에 A가 오지 않을 때는 B 밑에 A가 올 수 없는 거고, C 밑에 C가 올 수 없는 거고, D 밑에 D가 올 수 없는 거잖아. 즉 다시 말하면 이때 이거 안 돼. 그 다음에 이때 이거 안 돼. 각자 밑에 올 수 없는 것들이 하나씩 이렇게 있는 거지. 그럴 땐 지금 여기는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. 이 경우의 수. A3는 뭐야? A 밑에 A가 올 수 없고, B 밑에 B가 올 수 없고, C 밑에 C가 올 수 없는 경우였잖아. 이것도 마찬가지지. B 밑에 A가 올 수 없는 거고, C 밑에 C가 올 수 없는 거고, D 밑에 D가 올 수 없는 거니까 이 경우를 나타내는 경우의 수가 뭐가 된다? A3와 똑같다는 거지. 그리고 이 경우는 몇 개야? 두 개가 된다는 거지. 이렇게. 이게 이제 뭐일 때도 똑같이 나타나는 거야. A 밑에 C 올 때, D 올 때도 각각 똑같이 나타나겠지. 그러면 A4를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하나, 둘, 세 개니까 3, 그 다음에 곱하기 A2 플러스 A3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. 그리고 그 결과는 3 곱하기 1 플러스 2니까 9개가 되겠지. 지금 문제에서 나타내고자 하는 건 여기지, 여기 4개니까. 그런데 이제 이게 5개가 된다라고 생각해보면 A, B, C, D, E가 이렇게 온다고 생각하자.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야. 처음에 올 수 있는 거 먼저 생각해 봐야겠지. A 밑에 B가 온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여기 있는 이 B 자리에 올 수 있는 거는 A가 오는 경우가 있고, 마찬가지야. 방금 했던 것처럼 A가 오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거지. A가 만약에 왔다면 여기는 이거는 C, D, E니까 C 밑에 C가 올 수 없고 D 밑에 D가 올 수 없고 E 밑에 E가 올 수 없으니까 이때 나오는 경우의 수는 A3와 똑같다는 거야. 이렇게. 그 다음에 B 밑에 A가 올 수 없고 C 밑에 마찬가지 C가 올 수 없고 D 밑에 D가 올 수 없고 E 밑에 E가 올 수 없다는 거니까 이때 나오는 경우는 A4가 되겠지. 각자 여기는 이 문자마다 올 수 없는 게 한 가지씩 이렇게 정해질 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. 이 원소가 4개일 때 A4라고 쓰는 거지. 그러면 A3는 지금 아까 방금 전에 했을 때 2였고 A4가 9였으니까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11개가 나오는 거지. 이게 이제 뭐일 때도 계속 연결이 되는 거야. C하고 D하고 E일 때도 마찬가지가 되겠지. 그렇다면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, 즉 A4일 때, 이때는 어떻게 되는 거지? 하나, 둘, 셋, 4개니까 4가지 경우가 있는 거고, 그때마다마다 2 플러스 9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여기는 이건 뭐야? 44가지 이렇게 되는 거지. 여기까지는 보통 시험에 잘 나와. 그러니까 아예 그냥 외워놓고 있는 게 더 편할 수 있어.
4개는 9개다. 그 다음에 5개는 44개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여섯 번째는 어떻게 될까? 지금 여기 있는 이게 하나씩 줄어들고 있지. 그러면 5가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44개, 그 다음에 그 전게 9개, 이렇게 계산된 게 여섯 번째 되는 거야. 개수 자체가 굉장히 커지지. 이거는 이제 할 수가 없는 거야. 수형도로 계산할 수 없는 거지. 자, 일반화 시켜갖고 써보면 여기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. AN은 한 개 줄어들지. 이것처럼. 그러면 n-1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뒤에 들어가는 거는 an-1 그리고 플러스 an-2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. 이게 일반화시킨 공식이야. 이걸 놓고 바로 써도 되는 거고, 이게 어떻게 이렇게 써졌는지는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. 각자 올 수 없는 원소가 한 개씩 정해질 때 지금 여기 있는 이 완전순열, 교란순열을 쓸 수 있다는 거야.